이게 무슨 꽃일까요? 저는 지금 산행 중에 이런 꽃 무리에 천지꽃을 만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다 천지예요. 오, 이게 무슨 꽃일까요? 자, 맞춰보시겠어요? 이 꽃의 전설을 아십니까? 와, 와, 이렇게 다 꽃이 피어 있습니다. 자, 예쁜 꽃이게. 저는 마스크를 꽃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보여지는 꽃들이 다 이 꽃들의 잔치인데, 자, 여기 다 이렇게 있네. 너무 숲속에. 시원한 계곡물 흐르고. 자, 그러면 요 꽃을 맞춰보시겠어요? 무슨 꽃일까요? 댓글 달아보세요. 무슨 꽃일까요? 바로 이 꽃은 잎과 꽃이 못 만난다는 전설의 상사화입니다.